푸른색 호랑이 더피와 눈이 6개 달린 까치 서씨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 최고의 씬 스틸러로 영화의 전 세계적인 인기를 견인하는 주역 중 하나입니다. 더피와 서씨는 조선시대 민화의 주요 주제인 까치 호랑이, 즉 호작도에서 탄생한 캐릭터입니다. 호랑이는 호환이라고 불릴 정도로 한민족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이었지만 민화에서 호랑이는 용맹하게 묘사되지만 대체로 어리숙하고 우스꽝스럽게 표현됩니다. 더피가 댕청미 넘치는 귀여운 캐릭터인 것도 민화 속 호랑이의 이러한 모습 때문이죠. 더피가 조선시대 민화에서 유래했다는 건 더피의 외형에도 반영되어 있는데요. 더피의 등에서 다리로 이어지는 몸통 전체는 줄무늬지만 배 부분은 점무늬를 가졌습니다. 호랑이는 모두 줄무늬이며 점무늬를 가진 호랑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조선시대 민화에는 현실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줄무늬와 점무늬를 한 몸에 지닌 호랑이가 등장하곤 합니다. 줄무늬와 점무늬가 혼합되어 있는 더피의 털 무늬는 더피가 한국 전통 민화 속 까치호랑이에서 유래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. 조선시대 민화 케데헌의 더피는 어쩌다가 줄무늬와 점무늬가 혼합된 호랑이 모습이 된 걸까요? 호작도는 세 종류로 구분됩니다. 첫 번째, 줄무늬 호랑이가 등장하는 유형. 두 번째, 점무늬 호랑이가 등장하는 유형. 마지막으로 줄무늬와 점무늬가 한 몸에 섞여 있는 호랑이가 묘사된 유형. 첫 번째 유형에서의 줄무늬 호랑이는 참 호랑이로서 오늘날 우리가 흔히 호랑이라 부르는 동물이 이 참 호랑이입니다. 엄밀히 말하면 호랑이는 얼룩무늬 털을 가진 고양이과의 대형 맹수를 통칭하며 참 호랑이는 호랑이 무리 중 일부를 가리킵니다. 참호랑이 이외의 또 다른 호랑이인 점무늬 호랑이를 그린 유형이 두 번째 호작도 유형입니다. 이 유형 속 점무늬 호랑이는 오늘날의 표범을 지칭합니다.
현재 우리가 호랑이라 부르는 참 호랑이는 한자로는 호로 표기되지만 순 우리말로는 범입니다. 표범은 순 우리말인 범에 표범을 뜻하는 글자 표가 합쳐진 글자라는 걸 감안하면 범, 즉 호랑이에는 줄무늬 호랑이인 참 호랑이와 점무늬 호랑이인 표범을 포함한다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점무늬 호랑이가 등장하는 두 번째 유형의 호작도는 오늘날의 관점에서 보면 표범을 그린 그림입니다. 즉 첫 번째 유형은 줄무늬 호랑이인 참 호랑이 그림, 두 번째 유형은 점무늬 호랑이인 표범을 그린 호작도로서 민화 발생 초기에만 하더라도 이 둘은 호작도 안에서 별도로 제작되었습니다. 몇몇 사람들은 초기에는 점무늬 호랑이를 그린 두 번째 유형이었다가 후에 참 호랑이를 그린 첫 번째 유형으로 대체되었다고 주장합니다. 그들은 중국의 민속화에도 까치와 함께 호랑이보다 표범이 먼저 그려졌으며 호랑이보다 표범이 그려진 수가 더 많기 때문이라고 조선시대의 민화 역시 이러한 경로를 밟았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. 하지만 미술 비평가이자 미학자인 임두빈 선생은 이는 근거가 부족한 추측일 뿐이라고 주장합니다. 한반도에서 표범이 참 호랑이보다 먼저 그려졌다는 증거는 전혀 찾을 수 없으며 아울러 중국의 민속화와 한민족의 민화는 그 성격이 동일하지 않다고 지적합니다. 임두빈 선생은 우리 민족은 점무늬 호랑이인 표범보다는 줄무늬 호랑이인 참 호랑이를 더 선호하여 민화가 등장하기 전부터 표범보다 참 호랑이를 훨씬 자주 그렸다고 주장합니다. 민화 발생 초기에는 이렇게 한반도에 자생하는 두 종의 호랑이인 참 호랑이와 표범을 따로 그렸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하나의 호랑이 몸에 줄무늬와 점무늬가 섞인 호랑이의 세 번째 까치 호랑이 유형으로 발전했다는 게 임두빈 선생의 설명입니다. 결국 케데헌 속 더피는 민화가 충분히 발전한 시기 까치 호랑이의 마지막 단계의 호랑이 유형에 착안한 호랑이입니다.
케데헌 속 저승과 이승을 넘나들며 주인공 루미와 진우를 연결시켜주는 중립적인 입장에 있는 더피의 외형은 특정 민화 작품으로부터 직접적인 영향을 받았습니다. 일본의 한 개인 수집자가 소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가로 59.4cm, 세로 72cm의 까치와 호랑이 속 호랑이는 더피와 놀랍도록 똑같이 생겼습니다. 양쪽 끝에 날카로운 송곳니가 특징인 이빨, 주황색 눈동자에 엄청나게 큰 눈, 다소 맹해 보이는 눈빛, 등에서 다리에 이르는 몸의 주요 부분은 줄무늬 털로 덮여 있지만 안쪽인 배 쪽은 점무늬가 줄을 이루는 모습이 누가 보더라도 매기강 감독이 이 그림 속 호랑이를 모델로 더피의 이미지를 구축했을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함께 등장하는 까치는 비록 케데헌 속 까치 서씨의 이미지와 일치하지는 않지만 호랑이와 매우 가까운 위치에서 호랑이를 내려다보고 호랑이 역시 다소 멍청해 보이는 눈빛으로 소나무 가지 위에 앉아있는 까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조선시대의 많은 까치 호랑이에서는 호랑이와 까치는 그저 한 화면에 등장하는 수준이지만 이 그림에서 호랑이와 까치는 보다 친밀해 보입니다. 늘 자신의 머리 위에 앉아있고 심지어 진우가 만들어준 갓을 뺏어 쓰고 있어도 서씨와 붙어 다닐 정도로 더피와 서씨가 절친인 건 까치와 호랑이에서 보이는 호랑이와 까치의 종을 초월한 케미 덕분에 가능한 설정이었습니다. 케데헌 속 놀라운 디테일들이 팬들에 의해 속속 밝혀지고 있습니다. 그로 인해 매기강 감독이 더피라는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 조선시대 수많은 까치 호랑이를 참고했을 것이라 어렵지 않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. 그녀의 팀은 까치 호랑이가 첫 번째 줄무늬 호랑이인 참호랑이가 등장하는 유형, 두 번째 점무늬 호랑이인 표범이 등장하는 유형, 그리고 줄무늬와 점무늬가 한 몸에 등장하는 호랑이의 세 번째 호작도 유형이 존재한다는 걸 알았을 겁니다.
매기강이 그 사실을 정확하게 알지 못했더라도 자료조사를 통해 민화 속 호랑이의 모습이 세 가지 부류라는 걸 직감했을 겁니다. 그 중에서 매기 감독은 세 번째 까치호랑이 유형 속 호랑이를 더피의 최종 이미지로 확정하였습니다. 참 호랑이와 표범 모두 한국에서만 서식하는 동물은 아닙니다. 호랑이는 아시아 북반구에, 표범은 아시아뿐만 아니라 아프리카에도 분포합니다. 이 동물들의 서식지에 사는 사람들 역시 참 호랑이와 표범을 미술로 표현했지만 우리 민족은 민화에서 이 둘을 결합하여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는 호랑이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. 줄무늬와 점무늬가 한 몸에 혼합되어 있는 호랑이가 등장하는 까치 호랑이는 한국 전통 민화의 독특한 특징입니다. 바로 이러한 특징으로 인하여 줄무늬와 점무늬가 혼합되어 있는 세 번째 까치 호랑이 유형 속 호랑이가 더피의 모델로 낙점된 건 아닐까요? 케데헌 속 더피는 온전히 한국적인 K-호랑이 그 자체입니다. 우리 조상들에게 K-호랑이는 두렵지만 사악한 기운을 물리치고 착한 사람을 도우며 행운을 가져다주는 신령스러운 존재였습니다. 민화 속 상상에서 태어난 호랑이가 2025년 전 세계를 점령하게 될 줄은 우리 조상들은 상상도 못했겠죠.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전 세계를 강타한 건 이런 K-호랑이의 영험함이 발휘된 결과일 겁니다.